믿음의 든든한 울타리 안에 내 삶이 있음을 감사합니다. 첫 번째 나의 감사함은 나의 첫 울타리인 엄마의 기도입니다. 저에게 엄마 하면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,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이 먼저 떠오릅니다. 그 기도가 지금의 나를 지탱하고 있습니다. 믿음의 가정 속에서 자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두 번째 감사함은 사회생활에서의 나의 울타리는 예배드릴 수 있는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. 예배가, 기도가, 성경 공부가, 찬양이 자연스럽게 직장 속에서도 연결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. 기독학교에 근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내 삶을 이끄는 찬양의 울타리입니다. 나에게 찬양은 간구의 기도였고 끊임없는 감사의 고백입니다. 나를 단련시키고 단단케 하는 엔진과도 같습니다. 이 찬양을 하게끔, 찬양 사역을 하게끔 찬양의 기쁨을 나에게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. 이렇듯 믿음의 든든한 울타리 안에 제가 있음에 감사합니다.